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저의 삶에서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긴 어디예요?
어, 여기 명동 왕비집이라고 저희 한우 전문점입니다.
네. 아, 한우 전문점이구나. 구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어, 어둠에서 리얼러브라는 도가 캐릭터 하고 있는 어둠 유저입니다.
아, 어둠의 전설을 하세요?
네.
그거 망한 게임 아니에요?
망, 망했다고 보기는 좀 오천 명이나 있는데요.
아, 오천 명이나 있어요, 요즘에?
네, 그럼요.
어, 그렇구나. 캐릭터 또 뭐뭐 있으세요?
뭐 먹라인 대장, 네, 그리고 뉴포 같은.
먹라인 대장? 아, 뉴포 같은 그거 데빌 아니에요?
네, 맞아요. 데빌이요.
아, 그렇구나. 어, 지금 게임 캐릭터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뭐 하는 사람인지?
아, 저는 명동에서 한우 팔고 있습니다. 한우 전문점에서 왕비집이라는 고깃집에서 일하고 있고.
예. 아, 왕비집이라는 한우 전문점?
네네. 네네.
와, 고깃집 하시는구나. 어쩐지 고기 냄새가 <laughs> 엄청 풍깁니다, 진짜. 왜 어둠을 하세요?
이제는 거의 뭐 습관처럼 퇴근하고 집에 가면 접속하는 것 같은데 너무 오래돼서 뭐 왜 한다는 그 이유는 찾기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왜는 모르겠고.
네.
어, 어쩌다가 어둠의 전설 시작하게 됐어요?
아파트가 이제 옛날에 아파트 이렇게 일자로 쭉 있잖아요, 집들이. 한 칠 호, 팔 호 정도 사는 형이 있었어요.
아, 칠팔오 라인에?
네, 칠, 팔 호 라인에 그 형이 어떻게 보면 낚였죠, 그 형한테. 정말 센 캐릭터가 있다. 근데 만 원에 팔겠다.
어,
그 어릴 때 만 원이 큰 돈이란 말이에요.
엄청 크죠.
그래서 친구들도 다 어둠의 전설이라는 게임을 하고 있었고, 그때 그 형한테 만 원 주고 처음 산 캐릭이 법사 팔십 렙짜리.
아, 팔십 렙을 만 원에?
네, 그 지금 생각하면 엄청 싸죠.
어, 지금 생각하면 싼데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법- 법사 랭킹이 좀 어느 정도 되는 그런 캐릭이라고 속아서 샀어요. 속아서.
<laughs>
보통은 작지라고 나,
어, 작지. 작은 주인.
네, 네. 남의 캐릭터 아르바이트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내 캐릭터 육성할 돈을 좀 벌고 게임 머니를 벌고 그런 걸로 시작을 했죠. 어떻게 보면
어, 아니, 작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옛날에 그러면 어떤 어떤 캐릭 작지했었어요?
사하라 캐릭터 있고 도가 캐릭.
사하라?
네네.
일 등도가?
네, 그때 당시에는 일 등이었죠.
와, 예. 그리고요?
가모라고, 네, 그 캐릭터도 있고 마지막 작지했던 게 망나니 딸.
가모, 공직의 전설, 망딸.
네, 그쵸.
지렸네요. 아, 고서열들을 다 작지를 했었구나.
뭐 어떻게 주변 지인들이랑 좀 이렇게 알게 돼서 같이 만나서 술 한잔 먹고 좀 캐릭터 좀 시켜줘라.
예.
거의 뭐 이런 식이었죠.
아니, 그러면 이거 작지썰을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사하라 할 때, 사하라 할 때 썰 좀 얘기해 주세요.
네. 그 캐릭은 거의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캐릭이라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아, 내 담당 시간이 따로 있구나.
네, 스케줄을 짜야 돼요.
어.
짜야만 접속을 할 수 있고 들어가서 이제 정해진 경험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해, 네, 그걸 해야 돼.
아, 할당량이?
그거 이틀만 안 하면 바로 자르더라고요.
아, 그 정도구나.
네, 나머지는 자유시간 야배 가서 죽이고 그런 우월함을 느끼면서 게임했죠. 아, 사하라 할 때 레드 한참 사냥을 하고 있었, 있었는데 한 십오 분인가 사냥했나?
음.
그때는 이제 생목, 안목 이런 거 엄청 귀했잖아요. 가격도 현금도 엄청 비쌌고 삼두 두 마리 딱 잡았는데 풀롯 불션이 딱 뜬 거야.
몇십만 원 했죠? 어. 와, 생목 떴네요?
네, 그냥 생목이 뜬 거죠. 생목이 떠서 아이템을 현금화 시켜서 분배를 이렇게 해줬었어요.
오. 아, 그때 현금화를 시켜서 계좌로 싸줬어요?
네, 네, 계좌로 싸줬어요. 그래서 계좌로 받아서 맛있는 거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아, 그러면 그 작쥐가 되게 하늘의 별 따기인 게 어찌 보면은 그 즐길 거 다 즐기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였네요.
음, 근데 그 할당량을 채워야 된다는 그, 예, 그쵸.
노예였구나.
있었죠.
아까 그러면 또 가모 또 했었다 그랬어요?
네, 가모는 고삼 때 여름방학 기억인데 노엠에서 어빌 이십육부터 삼십까지 정규 짜서 아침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어빌한 기억밖에 없어요.
네. 그때면 가오 없을 때 아니에요?
가오도 없어요.
아니, 아, 미쳤다.
그때가 제 기억으로 만화가 그때 십만이었어요.
십만?
예, 왜 기억하냐면은 홀리쿠라노가 나왔는데 엄청 만화가 빨리 달잖아요.
네. 그쵸?
십만이라 아 만화가 안 달더라고요.
<laughs> 엄청난 또 우월감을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그때.
아, 그때는 예, 그쵸.
그럼 또 안 물어볼 수가 없는 그 전설의 망나니 딸.
아, 막내.
그때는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때는 어떻게 보면 진짜 공직의 전설이잖아요.
네.
그때 만화가 뭐 육십사만, 그때 당시엔 진짜 엄청난 고서열이었고 또 영공 자체가 delay가 없을 때다 보니까 거의 모든 사냥터는 다 쓸고 다녔고 야배 이런 데 가서도 영공 버티질 못했어요.
그니까요.
그냥 격수들도.
그러니까 무딜 데빌이니까 세 칸 무딜 데빌.
그쵸. 예, 그냥 계속 나가니까. 그 아이디 할 때는 진짜 돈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음.
레드 막 다 올졸 데리고 가서 아이템 나오면은 저주 걸어주는 사람만 조금 뽀찌 주고.
<laughs> 아니 그때는 진짜 격수들이 쫄이었잖아요.
그쵸. 그냥 끼워만 달라고 제발.
제, 경치만 해달라.
예, 예, 대박, 대박만 끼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와, 그때 들어갔던 격수들은 참 행운아들이었어요. 그거 못 들어갔었어요.
음, 그쵸. 예, 제가 게시판에 올리면은 귓속말이 엄청 왔어요. 예, 엄청 왔어요.
엄청 오죠. 어, 저는 그때 뽀찌 먹던 베라 중 한 명입니다. <laughs> 그 공직하면서 진짜 돈 많이 벌었을 시대거든요. 그때는 공직 잡았던 사람들이 뭘로 제일 많이 돈 벌었어요?
그쵸. 다른 사람들이 뭐 얼마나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돈을 좀 많이 벌었을 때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 예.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한 달 반 동안 그냥 피씨방 거의 숙소처럼, 그 신월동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청기와 주유소인가?
예.
청기와 사거리인가 아무튼 있어요 거기.
네.
그 앞에 건물 삼 층에 피씨방이 하나 있었는데 그 피씨방에서 합숙을 했어요. 여름 때, 여름방학 때 합숙을 하면서 네, 그때 한참 돈 되던 게 어둠 돈이 일억에 팔천오백 원이었고 에드벅의 집 열쇠 처음 나왔을 때, 네, 에드벅 그거 할 때 그래서 세 명이서 팀을 짜서 공직 중에 자사라고 하나 있었고, 네, 흑, 흑, 네, 흑갑 법칙일 거예요 아마.
아, 어둠 페인들. <laughs> 음. 아, 에드벅. 예, 어, 예. 자사하 여직자죠. 예. 예.
저는 그때 직법 캐릭을 했어요.
예.
아이디가 이프였나?
아, 이프 했었어요?
이프, 이프 올찌님이랑 좀, 좀 친해서 누나거든요. 아는 누나여서 이프 캐릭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캐릭하고 공직 한 명 더 있고 그렇게 해서 불의 사막에서 주석이랑 열쇠 꾸러미를 신나게 캤죠 진짜.
음.
그거를 팔아서 아이템 매니아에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진짜 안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한 달 반 동안 제가 출금한 금액이 거의 한 삼천만 원 가까이 됩니다.
예. 와, 에드벅으로요?
네네.
아니, 와, 그 에드벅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에드벅 사느라 다 바빴는데, 와, 그게 그렇게 돈이 됐구나.
네, 처음 나왔을 때. 예. 예. 예, 그때는 그냥 눈 뜨면 돈이 그렇게 벌리니까 밥이고 뭐가 없어요.
예.
그냥 돌린 것도 세수 한번 하고 나서 그냥 계속 계속 사냥만 하고 살았어요.
아, 진짜 작업장이네요.
그쵸. 어떻게 보면 그냥 작업장이죠.
와, 아, 돈이 그 정도로 했구나. <laughs> 깜짝 놀라네.
아, 저도 어릴 때인데 그렇게 돈 벌리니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저 혼자 많은 돈을 번 건 아니고 같이 한 사람들, 뭐 교대 돌아간 사람들끼리 나눴죠.
예.
그 정도 금액을 한 다섯 명이 나눴다고 보시면 돼요.
와, 그때 어둠 시장이 그렇게 컸구나. 엄청나셨네요, 진짜. 어둠으로 진짜 돈도 많이 버셨네요.
용돈벌이, 용돈벌이 한 거죠.
용돈벌이. 운디네에서 도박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얘기인가요?
그 친구 아이디는 솔직히 밝힐 순 없어요.
네.
지금도 제가 어둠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고 솔직히 옛날에 이제 가위바위보로 아이템 빵도 많이 했고, 네, 그쵸.
네네. 아, 따묵. 아, 따묵.
따묵, 예, 예, 따묵 같은 거죠.
예. 예.
그것도 많이 했고, 지금은 뭐 무릎빵 이런 거 많이 하는데 그때는 회계도 가위바위보로 했었어요.
네.
예, 그런 것도 있고 했는데 약간의 조작을 넣고 싶었어요, 저희는.
맞아요, 맞아요. 조작을 했다고요?
네, <laughs> 조, 조작을 했죠.
예.
그때 이제 가위바위보 할 때 보면 제시어를 정해놓고 처음에는 그냥 묵찌빠만 했어요.
네.
카운트 해주는 사람이 있고 묵찌빠만 했는데 저랑 그 같이 하던 사람은 머리를 한 번 더 썼죠.
예. 네.
써서 제시어를 적어놓으면 지정된 키를 누르면 앞뒤로 묵찌빠를 적는 매크로를 만들었어요.
네. 아, 제시어가 뭐 어둠이면 묵묵묵 어둠 묵묵묵 이렇게 나가게?
네, 네네, 그렇게 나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수로 나가면 그 친구가 딜러를 보고 카운트를 하는 거죠. 그 친구가 선수로 나가면 제가 딜러를 보고, 그래서 보통 이 초나 일 초 때 내요, 다들 다른 사람들은.
예. 예.
그래서 일 초 때 내고 이제 고가 나오면 끝인데, 기역이나 줄이 거지면 끝인데 친구가 내기 전까지 저는 그걸 안 내는 거예요. 제가 딜러니까 고를 안 해주는 거예요.
아, 짜고 하는구나, 딜러랑.
그쵸, 짜고 친 거죠. 짜고 친 건데 그렇게 해서 운디네에서 어둠돈 한 몇백억 굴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 사기꾼들아. 내 돈 내놔. 내 돈 내놔. <laughs> 야, 나 따먹으러 엄청 먹혔었는데.
아,
제가 묵찌빠 핵이 있다고 묵찌빠 매크로가 있다는 썰만 들었는데 진짜네요?
음, 아, 저는 도트 제가 하나 점 찍어서 만들었어요, 제가.
<laughs> 과거네요.
네, 과거죠.
반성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반성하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나중에 영상 보고 그때 먹혔던 사람들, 예? 고깃집 와갖고 사이다 하나로 더 챙겨주세요, 진짜.
아, 당했다고 오시는 분들은 제가 서비스 많이 드리겠습니다.
와, 지금 나 먹으라고 이걸 차려준 거야? 이야, 씨. <laughs> 너무 맛있겠다. 와, 이거 어디 살이야?
이거 새우살이에요.
아, 새우처럼 생겼네.
이거 이렇게 여기 알등심에 붙여서 요거를 꽃등심이라고 하고, 이라고 그러고, 예, 그건 이제 알등심.
아, 이게 새우살이고 꽃등심? 알등심? 얘네는?
이건 꽃갈비.
꽃갈비? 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이거는 파, 파절임, 계란 노른자, 단호박, 샐러드.
양배추. 와, 고급지게 나온다. 왕비집 유명한 게 노쇠 그릇에 나오는 거지.
네, 방짝으로.
숟가락, 젓가락도 다 노쇠구나. 여러분들 새우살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미쳤다. 현실 세계에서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계세요?
어, 원래 여기가 이제 명동에 있는 매장인데다가 원래 엄청 바빴어요. 코로나 전에는 거의 게임할 시간도 없었고 아침에 열 시에 출근하면 저녁에 열한 시에 퇴근을 했으니까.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중국인 손님이나 이제 외국 손님이 없으니까 가게가 이제 한가해지기 시작하면서 오전 장사만 했을 때도 있었고 엄청 힘들었죠.
음.
한참 힘들게 지내다가 이제 거리두기도 좀 풀리고 제한도 많이 없어지고 해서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서 요즘엔 진짜 하루하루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너무 힘들게.
아, 저 다행입니다. 여기 명동 상권이 외국인들이 진짜 많이 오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코로나 타격을 제일 많이 본 데가 또 명동인데 진짜 힘드셨겠네요.
이게 보통 자영업자들이 뭐 매출 반토막 났네 반토막 났네 하잖아요.
네.
저희는 딱 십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매출.
십분의 일 가져갔다는 소리죠?
그쵸. 원래 월에 한 일억 오천 팔았으면 한참 코로나 때는 천오백 정도 팔았어요.
예. 와, 진짜 손실 엄청났겠습니다.
네. 엄청, 아, 이 년이 지옥 같았어요, 진짜.
그때 좀 어둠이 도움이 됐나요?
그때 많이 키웠죠. <laughs> 시간이 많다 보니까. 술 먹고 어둠하고 술 먹고 어둠하고.
이제는 거리두기 좀 풀렸으니까 어둠을 더 이렇게 좀 하실 시간은 조금 줄어들겠네요.
네. 그쵸. 이제 길대 끝나고 준희형 방송 시간이랑 좀 맞아서 <laughs> 방송 보고.
어둠도 열심히 하시고 이제 또 이제 장사도 이제 열심히 하실 텐데 각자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제 원래 꿈이 이자카야를 차리는 게 제 꿈이에요.
아, 그래요?
술집을 차리는 게 꿈인데 일 차 목표는 이룬 것 같아요.
음, 멋지십니다.
네.
그 목표를 이뤘다는 것 자체가. 또 가장 중요한 어둠의 전설 목표 말씀해 주세요.
네. 최근에 다시 한번 제 안에서 불타오른 건데 데빌을 백만 조금 넘게까지 키우다 만 캐릭이 있는데 그 캐릭을 다시 한번 키우려고 요즘에 직법이랑 이런 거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아, 몇만까지 키우려고요?
삼백만 원 한번 넘겨볼 생각입니다.
아, 삼백만 지원 다니려고요?
아니, 지원은 솔직히 제가 <laughs> 컨트롤이 좋지 않아서.
어, 삼백만 데빌을 목표로 하고 있다.
네.
하, 멋진 목표입니다. 저도 백만 데빌인데 그러니까 우리 라이벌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또오까쓰. 네. <laughs> 근데 정말 얼마 차이 안 나요.
<laughs> 자, 그러면은 또 영상 보시는 우리 또 어둠 유저들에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옛날부터 사람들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한 번 어둠 한 사람은 무조건 다시 돌아오게 돼 있다고.
연어들 다 돌아오죠.
예. 고향으로 무조건 돌아온다고. 더 늦기 전에 지금이 좋을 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복귀하십시오. 다시.
지금 복귀하시. 여기가 지금 영동의 왕비집 육 호점인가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우리 그래도 어둠 유저들 한 번씩 들릴 수 있잖아요, 영상 보고.
네. 음, 그렇죠.
우리 어둠 유저 밝히면은 뭐 좀 서비스 있습니까?
제가 육회는 서비스로 한, 한 접시씩 드리겠습니다. 육회.
육회요?
네.
아니 육회 가격이 엄청나던데? 아니 이, 이 육회를 서비스로 준다는 거예요?
아, 그럼요.
하, 어둠 유저들 진짜 왕비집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리얼 러브 뉴포 같은 멍라인 대장님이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